일단은 투력을 십구만 지금 사천삼백 대까지 어저께 방송 안하고 조용히 들어와가지고 조금 꼼지락거릴 수 있는 거 꼼지락거려 놨고요. 이십만 투력을 향해서 한번 씩씩하고 상콤하고 달콤하게 한번 쫙쫙 한번 빨아보려고 합니다. 그냥 곱창을 찢는 거죠. 투력이 올라간다는 것은 내 뱃속에 있는 장기를 꺼내서 캐릭에 집어넣는다, 이런 마인드거든요. 일단은 거래소에 올려놓은 것들이 조금씩 팔리고 있고, 오늘은 영웅템이 하나 먹었네요. 이온 트랩 팔찌 삼천 원에 그냥 올려가지고 무조건 판매한다는 마인드로 갑니다. 이게 잠깐 전에 들어왔더니 아이템이 일반 아이템까지 컬렉하려고 다 주워 먹었더니 인벤토리가 max가 돼있더라고. 먹을 수 있었던 영웅템이든 이런 것들을 못 주워 먹었다 이 말입니다. 에? 개꿀이죠? 자, 일단 오늘 또 패키지가, 패키지가 또 많이 나왔더라고요. 백 일 기념 패키지부터 뭐 시즌포 패키지, 기존에 있었던, 어? 어저께 팔았던 주간 패키지 사라졌나요? 매주 패키지가 초기화된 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어저께 안 샀는데 매주 패키지. 사면 되죠, 오늘이라도. 패키지 한번 상큼하고 발랄하게 싹 긁어볼게요. 한 백만 원 나오나? 요거 사야죠. 일단은 싹 삽니다. 사천 다이아, 만 오천 다이아, 어? 사천 다이아. 여기까지는 싹 사줬고요. 구백육십 원 남았네요. 거지 됐고요. 이렇게 하면은 패키지불은 다 끈 거죠. 그래도 딱 맞게 떨어지네요. 딱 댐스. 바로 거의 개털됐고요. 자, 이제 하나씩 까면서 오늘 스펙업들 일단 봅시다. 자, 윗줄 라인부터 뭐가 있는지 한번 쓱 보자. 일단 깔만한 게 희귀 바이오슈트 영혼 필요 없죠. 여섯 개. 오? 이거 다 희귀야? 오케이, 영웅 한 마리. 아, 이렇게 해주는 거구나. 오, 이거 나쁘지 않은 거였네. 영웅 한 마리. 까비 까비. 아, 여섯 마리 중에 그래도 영웅 하나 나왔네요. 뭔가 했네 이거. 바이오슈트 영웅 소환권 세 개. 이거 확정이잖아. 없는 애들이나 나와라. 컬렉이나 찍게. 오, 이거 뭐야 이거. 황금박쥐 메뚜기같이 생겼는데 있는 애인지 모르겠고요. 너는 누구야? 없는 애들 나와라. 장판이나 찍게. 열 마리 남았는데. 아, 익투스 데모니. 일단 사십팔 장 중에 열 장 빵꾸거든요. 오, 어쌔신. 얘도 처음, 다 처음 본 애들 같은데? 신규 애들인가? 아무튼 먹어주고요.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다 있는 애들이네요. 이러면은 전설도전을 할 수밖에 없다. 차라리 컬렉 나오지. 나는 컬렉이 더 나은데 전설도전 백날 해봤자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거. 일단은 네 마리 받아주고, 그 다음은 뽑기 한번 가봅시다. 바이오슈트 소환권. 영웅 한 마리만 저도 감사합니다 하겠는데 말이죠. 아, 영웅 한 마리만 주라. 내가 뭐 여러 데에서 자연빵 전설을 원하는 사람도 아니고 욕심이 없어요 나는. 그냥 금딱이 나와서 희귀만, 아니 영웅만 줘도 감사합니다 할 사람인데, 영웅 영웅 영웅. 그렇지. 일단 영웅 한 마리 줬네요. 그렇지, 이렇게는 줘야지. 이래야 전설도 가고 신화도 간다 이 말이에요.
뭐 이 정도면은 충분히 만족스러운 뽑기였다. 참 소박하죠. 로버 픽업 소환 스무 번인데 여기서도 뭐 영웅 한 장 주면 감사합니다 합니다. 아, 금따기를 왜 하나도 안 주냐. 아, 영웅 하나. 야, 진짜 안 주네. 헤헤이, 조졌구요. 프리미엄 소환상자도 무조건 슈트로 가요. 몰빵 슈트. 야, 생각보다 패키지가 뭐 그렇게 나한테 필요한 게 그렇게 많지는 않다. 패키지로 해서 spec up을 올리려 그랬는데 올라가는 투력이 없네요. 원래 이런가? 나만 이런가? 오십오 장 중에서 영웅 한 장이라도 나오면은 아리가또 합니다. 처음에 노란색 나오는 방에서 해야 된다. 여기 밀고 갑니다. 영웅 한 마리만. 그렇지, 나이스 영웅 한 마리. 이러면은 이러면은 괜찮아요. 개대식 마인드로. 어차피 나는 전설 안 줘. 무조건 영웅으로만. 자, 한 마리 더 나오면 감사합니다 할게요. 어차피 나는 전설 안 줄 거잖아. 영웅 한 마리만 더 줘. 노란색 잘 나온다. 영웅, 그렇지. 나이스 두 마리. <laughs> 좋아요. 남들 전설 자연빵 뽑는다고 좋아라는데 저는 영웅만 나와도 감지덕지합니다. 이 방 좋다. 그렇지, 나이스 세 마리째. 야, 이거 뭐냐 이거. 야, 처음 보는 애들도 있는 것 같은데. 어, 방 좋습니다. 이 방 끝까지 뚫어봅니다. 먹을 때 먹는다고 했어. 그렇지, 네 마리째. 뭐야 이거. 야, 이거 뭐냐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야, 이러다가 진짜 전설 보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설마? 와우, 다섯 마리째. 홀리 쉣. 그래, 원래 이렇게 나와야지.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건데 이제까지 내가 진짜 다이아를 진짜 땅바닥에다가 천장용사로 존나 찍었던 거였구나. 와, 원래 이렇게 잘 나오는 거였나요? 이제까지 안 줬던 거 한 번에 보상받는 느낌이랄까? 설마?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일단 거의 뭐 전설 나왔다 생각해야죠. 개꿀이죠? 야, 미확인이 하나도 없냐? 바이오슈트 영웅 열 마리 빵꾸 났는데, 아, 열 마리인데 이걸 뭐 재뽑해가지고 영웅장판 치명타 피해율 증가 회피, 아, 요런 것도 나쁘지 않은데. 야, 근데 어떻게 다 중복이 나오냐. 어차피 이거 전설 합성해도 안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재뽑한다고 구백 다이아씩 쓰기에는 아깝죠. 모두 확정해가지고 싹 받아줍니다. 자, 열한 번. 일단 실패 확률 보상으로 한 장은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열한 번 중에 확률이 십칠 퍼센트니까 두 장 이상 나오면 되거든요. 그냥 나오던 대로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고고싱. 그렇지, 일단 한 장. 그렇지, 두 장. 아, 일단 확률대로 두 장 나왔고요. 요렇게 하면은 세 장만 더 있으면 한 장 확정인데, 이러면 이제 다이아를 끌었을 수밖에 없지만 참을게요. 자, 요렇게 되면은 영웅은 몇 번 합성할 수 있냐? 세 번 합성하고 두 장이 남는다. 네 번 도전 가능한데 실패 횟수만 그냥 늘어날 것인가? 아니면 한 마리라도 뜰 것인가? 전설 그냥 한 마리만 줬으면 좋겠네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가보겠습니다. 쓰리, 투, 일. 세 번 중에 한 마리만. 아까 첫 번째 게 오늘 잘 나왔는데 첫 번째 거부터 간다. 한 마리만 떠라. 세 번 중에 한 마리만. 이제까지 합성해서 너무 안 나왔어. 아수라 발발타. 쭉쭉 치고 나가자. 희귀에서 쭉쭉 올라가자. 그렇지. 한 번만 올라가자. 아, 힘 받아서 좀 올라가지. 일단 한 마리 실패. 다음 거 가봅니다. 끄트머리 거. 한 마리만 주라. 십이 퍼센트면 해볼만 하잖아. 열 번 중에 한 마리는 나온다는 건데 한 마리만 주라 진짜. 한 마리만. 오랜만에 모션 좀 보자. 합성으로 뚫고 나가. 아, 지랄하고 있네. 씨. 아, 진짜 한 마리만 주세요. 나 전설 슈트 언제 도전하나 이래가지고 맨날 천장으로 받을 순 없잖아. 한 장만 주. 영웅 좀 한 번에 뚫고 못 올라가냐? 씨, 맨날 여기서 기운 받아서 올라가야 되네. 한 번만 제발. 아유, 씨부레 거 진짜 좆도 안 뜨네 정말. 자, 일곱 번째 한 마리 더 남았어요. 확률은 십이 퍼센트. 한 마리만 주라. 나도 신화슈트 한번 도전이라도 해보게. 주저앉지 않고 바로 갑니다. 뚫어봐 일단 여기만. 아이, 지랄하고 있네 씨. 아, 진짜 더럽게 안 뜨네요. 자, 다음은 영웅등급 탈릭상자. 뭐 내가 갖고 싶다고 나오는 건 아니겠지만 일단 뽑은 다음에 생각해 볼까요? 이건 뭐 선택권이 아니기 때문에 네 개, 보라색 두 개, 노란색 하나, 빨간색 하나, 이 단계 탈릭상자. 웬만하면 중복으로 주면 좋죠. 두 개, 두 개, 하나, 하나. 그 다음에 일 단계 상자 열두 개, 노란색이 좀 많이 나왔고 희귀 먹고 네 개 까주면서, 아, 이래서 전설 등급을 오늘 많이들 뽑고 계시는 거구나. 자, 탈릭합성 가봅니다. 일단 일반 등급 빠르게 올려주고, 고급에서 대성공 하나 떠줬고 안 떠주고, 아홉 개 중에 하나도 안 떠주고, 열두 개 중에 하나 떠주고 하나도 안 떠주고, 영웅 네 개. 이렇게 되면 이제 영웅으로 넘어가는데, 지금 보게 되면은 지금 얘가 어 공격력 삼 단계가 하나 더 있다. 이거를 치명타 적중을 원래는 하라 그랬는데 이거 어떻게 할까요? 공격력 두 개를 붙이는 게 낫나요? 치적을 추천하긴 하신다고. 그니까 스승님은 일단 치명타 적중이라 그러는데 공격력이 더 좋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형, 사냥터가 공 커트라인을 다 넘겼으니까 치적해도 된다고. 아니 근데 저 다음 주부터는 싸움하러 가야 돼. 전투하러 가야 돼서 전투할 때 뭐가 좋냐 이거죠. 퍼니셔가 물리 공격력 스킬이 있어가지고 치명타 적중이 더 좋다고요. 일단 삼 단계 좋은 걸로 다 바꾼 다음 가자. 오케이. 이러면 이제 합성해서 잭팟 터트리는 수밖에 없죠. 바로 합성하면 되죠. 일단 전설 한번 뽑아봅시다. 영웅 단계 세 개 중에서 네 개구나. 네 개 중에서 일단 대성공이 뜨면 이 단계 가는데 가볼게요. 삼, 이, 일, 뾰로롱. 아, 대성공이 없네. 방어력 이 단계, 방어력 관통에 공격력이 이 단계. 아직도 합성할 수 있다. 이 단계에서 여기에서가 이제 제대로 떠야죠. 대성공만 뜨면 전설에 불 들어옵니다. 삼, 이, 일, 불 들어와라. 아이씨.
대성공이 안 떴다는 얘기고요. 또 생명력 삼 단계. 아씨. 아, 두 개 합성을 할 수가 있는데 그래도 수고피라도 하나 노려볼 수 있겠네요. 전설 두 개 가봅니다. 대성공 떠가지고 그 다음 단계 이 티어 나와버려라. 대성공 한번 나와주기를 기도 메타. 대성공자가 한번 간다. 뾰로롱. 어림도 없다고요? 과연 그럴까? 대성공. 일단 전설 두 개는 전설 두 개인데 대성공으로 이 단계짜리 하나 주냐 안 주냐. 대성공. 아이씨. 고정피한. 아, 이게 전설이 또 엠피 나왔네. 씨. 야, 나한테 딱 필요 없던 것만 다 나왔네요. 아씨, 정확하게 쓰레기만 나왔다.